서울, 경기, 인천, 고양시 드론교육 비교 체험부터 자격증까지 합리적 비용으로 경험하기. 서울, 경기, 인천, 고양시 지역에서는 드론 교육과 드론 체험이 활성화되면서 교육 비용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대부분의 드론 교육센터는 기초 체험부터 국가 자격증 준비, 코딩 강좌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드론 체험 비용은 평균 2부터 3만 원 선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반면 자격증 과정은 실습 시간과 장비, 강사 비용 포함으로 100만 원대 중반부터 시작하지만 대다수 기관에서 패키지 할인이나 단체 수강 시 예산 절감 혜택을 제공합니다. 고양시, 인천 지역에서는 찾아가는 드론 체험, 학교 단체용 교육, 방과 후 수업 연계 등 다양한 맞춤형 수업도 가능하여 교육 비용 대비 높은 만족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울과 경기는 시장 경쟁이 치열해 가격과 품질 면에서 선택폭이 넓지만 교육질과 안전을 함께 고려하면 한국드론교육센터와 같은 전문기관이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합리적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드론 교육을 통해 미래 역량을 키우고 싶다면 지역별 비용과 커리큘럼을 잘 비교해보는 현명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다음에도 다양한 드론 소식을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